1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더 많이 보여드리면은 5, 4 이렇게 되면은 n 곱하기 n-1 곱하기 n-2 곱하기 n-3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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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 선생님. 질문해도 돼요?
네.
요렇게 하나씩, 왜 이렇게 5 다음엔 4하고 그 다음엔 3으로 이렇게 돼요?
n, n-1, n-2, n-3. 그러니까 5를 어떤 하나가 다섯 개를 다 가지면은 나머지 애들은, 아니지.
네. 네.
만약에 다섯 가지가 있는데 어떤 친구가 한 개를 가졌어요.
네.
그러면 다음 친구는 한 개를 못 가지죠.
네. 아, 이미 가져간 거니까요?
네.
네네네.
그럼 그 다음 친구도 한 개 가져갔어요. 그럼 다음 친구는 두 가지 못 가지죠.
아, 그래서 이게 숫자가 줄어드는 거예요? n-1, n-2가 되는 게.
네.
아, 그럼 중복이 안 되니까 그런 거네요?
네.
아, 그렇구나. 아, 네네네네.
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나타냈을 경우에는 5 factorial 이렇게 해가지고 5, 4, 3, 2,
네. 네. 네.